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매니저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여러 종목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 오픈방에서 제가 올려드렸던 오전 내용 브리프 확인하셨죠? 자, 해서 그 해외 증시와 국내 증시 오전 8시에서 8시 한 20분 사이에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체크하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신다라고 말씀들 해주세요. 그래서 아침마다 준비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출근하시면서 한 번씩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FOMC를 앞두고 주춤하는 경향이 있는 블랙아웃 기간이기 때문에 투심이 그렇게 강하게 살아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반등 나오는 구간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오전에만 엄청나게 수익 많이 났어요. 맞죠? 자, 요거는 이수화학, 그죠? 이수화학 어제 수익 낸 거. 이거 하잉크코리아 이만큼 수익 냈고요. SG 따라만 해도 수익 난다. 영상 그대로 올라가 있죠? 따라하셨던 분들 다 수익 내셨어요. 맞죠? 세토피아 마찬가지고요. 자, 오늘 6월 8일에 여러분들 수익 난 게, 자, 석경 AT 상 들어갔습니다. 상한가예요. 오리지널 상한가죠. 매수가 대비 한 40% 될 겁니다. 썬바이오 오늘 시원하게 올라가줬죠. 그죠? 자, 그리고 나노브릭 보세요. 레몬 보세요. 오늘 레몬도 오늘 급등 나왔죠. 나노브릭 제가 분명하게 이 캔들은 세력의 흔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레몬 늦기 전에 따라하세요. 오늘 급등 나왔죠. 나노브릭도 급등 나왔죠. 썬바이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이렇게 됩니다. 따라만 해도 수익 납니다. 나노브릭 20% 수익, 예, 여기에 막 다 이렇게, 예. 이거 오늘 오전 거 내용들 제가 캡처해 온 겁니다. 여러분들도요, 예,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이 오픈방 입장하시는 방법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공부하시고요. 지금요, 오픈방에서 계속 지금 많은 분들이 와, 너무 좋다고 지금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데 보세요. 예. 네오오토 또 다시 우리 지금 수익 낸 거 네오펙트 수익 내신 분들 추격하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계속 이렇게, 예. 오늘 오전에만 레몬, 네오펙트, 석경에이티, 팜스토리, 노바텍 계속적으로 수익이죠. 이 오픈방으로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게끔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의 이슈 가지고 왔습니다. 자, 뭐냐 그러면 식량이에요. 식량. 우크라이나 댐이 붕괴가 됐죠. 폭발을 해가지고 뭐 서로 지금 뭐 이유를 이렇게 서로 미루고 있다라고 하는데, 분명하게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수혜 종목들이 나올 거예요. 나올 겁니다. 참 안타깝기는 하지만 3억 명이라고 하죠. 3억 명의 식량줄이라고 하는데, 좀 안타깝기는 한데 우리는 뭐 어쩔 수 없죠. 주식쟁이니까 모든 사건과 사고를 주식과 함께 이렇게 연관을 좀 지을 수밖에 없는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별 큰 무리 없이 잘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자, 보시면 우크라이나의 카우카댐 <laughs> 카호우카 댐이 폭파가 되었다라고 해요. 여기에 있는 이제 카호우카 댐인데 얘가 3억 명이라고 합니다. 3억 명. 식량줄이래요. 여기를 지금 현재 폭파로 인해서 홍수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현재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런데요, 여러분. 얘가 폭파가 안 됐으면 안 움직였을까요? 우크라이나 댐에 관련되어 있는 이 폭파가 안 되고 붕괴가 안 됐으면 얘네들이 안 움직였을까요? 이미 뭐예요? 움직이기 위해서 자리를 다 만들어 놓았었다. 자, 보시면요. 미래생명자원이에요. 얘가 오늘 요렇게 갭으로 떠가지고 위아래 꼬리 주면서 갭 메꾸고 있죠? 얘가 지금 폭파가 안 됐으면은 이러한 형태의 N자형 패턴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누가 보더라도 뻔한데 이거 안 올렸을까요? 그죠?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다. 자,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가 실리고 있나요? 안 실리고 있나요? 하나하나씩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시니까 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거고. 자, 한일사료인데 현 시각부로 캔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갭으로 뛰어가지고 제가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렸죠. 갭으로 떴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지금 눌러버리는 듯 갭으로 떠가지고 누르는 듯한 이 핸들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우리는 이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알고 있다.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렇게 어떠한 국제적인 이슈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에 대한 것들을 미리 알고 있다라고 하면 종목들 수두룩 빽빽합니다. 급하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내올매매죠. 내올매매. 뭐예요? 내려올 때 매수하니까 올라가더라 라고 해서 내올매매. 이거 방송에서 여러분 완전히 히트 담당 PD가요, 이러한 거를 처음 본대요. 자기가 그렇게 많이 매매 기법들 보아왔지만 정말 전문가님 대단하다고. 이거 어떻게 이거 공개하실 생각. 직관적인 매매 기법이에요. 제가 전문가 활동할 때 실질적으로 이 매매 패턴으로 해서 VIP 고객님들 다 제가 관리를 했었습니다. 선 3개면 끝나요. 뭐 복잡하게 볼린저 밴드, 뭐 피보나치, 뭐 일목균형표, 뭐 매물대 다 필요 없어요. 선 3개면 끝납니다. 심리적인 우위에서 매매하실 수가 있는 매매 패턴이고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하단의 침수, 상단의 화살표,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권에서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홀딩. 아시겠죠? 자, 그럼 한번 예시된 종목 한번 볼까요? 우리가 단기로 들어가서 수익 낸 종목이에요. 자, 보시면 에코앤드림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요.
저점이 확인이 돼요. 그죠? 그리고 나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 게 확인이 됐고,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 다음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라 그랬죠. 이렇게 보시면 타이밍이 한 3번 정도 나왔어요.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물 찼을 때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화살표 떴죠? 화살표 뜨니까 뭐예요? 홀딩. 홀딩해서 나머지 들고 가는 겁니다. 에코앤드림. 그래서 우리가 내올매매로 수익을 낸 종목이었고요. 인크로스 마찬가지. 자, 차트에서 저점을 확인해줘요. 고마워, 고마워. 추세 전환 이루어진 거 확인했어요. 어떻게 돼요? 위에 칸과, 그죠? 위에 칸과 아래 칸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물 찼을 때 매수, 맞죠? 매수. 매수한 자리에서는 다 수익권이에요. 다 수익권이에요. 다 수익권이에요. 선 3개만 그으면 끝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썬바이오, 썬바이오. 이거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썬바이오 제가 힌트 먼저 드릴게요. 썬바이오 우리 오늘 수익 냈거든요. 예. 한 번 더 갑니다. 추격하셔도 돼요. 이 영상 보시고 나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 있지 않으면 매수하셔도 됩니다. 말씀드렸어요. 팁입니다. <laughs> 자, 저가 확인됐어요. 예. 우상향으로 추세 전환된 거 확인했어요. 그죠? 이렇게 지금 선이 안 그어지는데 이렇게 추세 전환 됐어요. 자, 어떻게 돼요? 위에 칸과 위에 칸과 아래 칸에, 그죠? 동시에 물 찼을 때 매수. 그래서 우리 매수 들어간 거예요. 그죠? 오늘 바로 슈팅 나왔습니다. 수익 냈죠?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내올매매예요. 내올매매라고 하는 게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예. 근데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들이 아직 없어요. 네, 총각입니다. <laughs> 소개팅 좀. <laughs> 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 바로 네오펙트입니다. 자, 분명히 이 종목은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보시는 분들은 돈 버셨습니다. 자, 이미 지금 벌써 상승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아이고, 왜 상승이 나오고 있죠? 네, 상승 나오면 아직 나오면 안 돼요. 자, 무슨 얘기냐? 이 네오펙트는요, 여러분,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돈 버신 거예요. 일단, 예, 날아갑니다. 분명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네, 여러분들 수익 챙기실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종목들, 즉 기술적인 분석도 분석인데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이러한 패턴들의 움직임, 그죠? 이러한 패턴들의 세력의 흔적 놓친 적이 없죠. 그죠? 오늘 여러분들 오늘만 오전 중에 무려 3종목 상한가도 진입을 했고요. 대부분 다 15% 이상의 급등이 나왔어요. 제가 그러한 종목들 말씀드릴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세력의 흔적이 너무나 명확하다.
자, 네오펙트 또한 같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얘가 조금 제가 영상을 막 준비를 하고 있을 때에는 좀 빠져 있었거든요. 요렇게 좀 빠져 있었는데, 아, 갑자기 올리네. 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올라가야 될 텐데 말이죠. 예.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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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갑자기 이렇게 야야야야. 자, 해서 네오펙트 얘가 오늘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지금 상승이 이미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만약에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더라도 진입 타이밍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뭐 이러한 종목들은 사실 이슈나 뭐 찌라시나 이러한 것들 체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세력들이 들어와서 얘네들이 평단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평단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권에만 같이 들어가게 되면 수익은 챙기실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오전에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냈던 레몬, 썬바이오, 나노브릭, 크리스탈 신소재 등등등 대부분이 다 제가 이러한 어떤 패턴들을 말씀을 드렸죠. 지금 여러분들 계속 문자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오픈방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지금 이게 소리 나는 게 지금 문자 오는 소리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이 종목은요, 여러분 공짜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네오펙트 공짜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셔서 오셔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신청하시고 어떻게 참여하는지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자, 무조건 매수 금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종목 좋다면서요, 매니저? 네, 좋아요. 좋은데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해서 매수하지 마시고 자리가 왔을 때 우리 대기 매수로 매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각자의 업무 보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업무 보시고 모니터링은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어요. 모니터링은 제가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하시고요. 매수 신호가 오면은 오픈방 및 오픈방에다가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는 거고, 자, 요렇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오픈방들 이렇게 있잖아요. 오시라니까요, 여러분. 예, 오셔서 공부하세요. 어정쩡한 리딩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공부하고 있어요. 여기 오픈방이거든요, 다. 예, 이거 제 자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혼자서 매매하셔서 이렇게 계좌 만드실 수 있으시니까 오픈방으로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오픈방 입장 방법은 자, 요 번호예요. 6838-7806 접니다. <laughs> 저예요, 여러분. 자, 010-6838-7806 문자로 주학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의 약자예요. 그래서 원포인트 강의하고 실전 매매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 예, 계속 지금 문자 오고 있죠. 자, 참여하셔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6838-7806번으로 문자 주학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직접 다 보내드릴 테니까 참여하세요. 입장하셔서 공부하시고요. 아시겠죠? 더보기 설명란에도 여러분 설명해 놓을 테니까 참여하셔서 수익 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요, 오늘 여러분들 공부한 종목들 잘 관심 종목에다 추가해 놓으시고 흐름 잘 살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 또 다음 종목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구독과 좋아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한 번씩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자, 차트매니저 대장이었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 여기서 끝.